하면은 그 중심에는 센서가 있어요.
센서.
우리 이 사물들을 다 sensing할 수 있는 기술들. 우리가 그러면 그 센서 기술에 대해서 얼마나 확보를 하고 있느냐? 별로 없어요. 그런데 그런 4차 산업혁명의 세상이 되면 될수록 그런 요소 기술, 기반 기술들이 굉장히 각광받는 기술이고 그곳에서 이익이 나오는 거거든요. 자동차 파는 것보다 자동차 부품 파는 게 더 많이 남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이 얼마나 우리가 다져지고 있느냐. 이거를 봐야 되는 거죠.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기술에 대한 우리가 준비가 없었다 이런 게 있는데 우리 역사상 기술이 계속해서 인간을 보완해주고 인간의 핸디캡을 도와주는 걸로 사실 산업혁명이 이끌어져 왔거든요. 그러니까 센서라는 게 데이터를 가져오는 재료예요.
네.
데이터를 막 가져오죠. 뭐 사방에서 센서에 데이터를 가져올 테니까 그걸 들고 소프트웨어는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할까 하는 레시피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요리를 할까라는 걸 만들어주는 레시피고 그래서 음식으로 나오는 게 서비스거든요. 그래서 우버 서비스나 에어비앤비나 아마존의 대시 버튼이나 이런 것들이 서비스로 나오기 때문에 저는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집중해야 될 거는 기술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인간을 중심으로 한 서비스를 어떻게 혁신적으로 만들어낼 거냐. 그래서 그 서비스를 창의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선도 국가가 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사회적 인프라를 바꿀 거냐. 저는 그게 굉장히 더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